썰 푸는 라디오 썰푸라.
제 와이프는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아주 병적인 그런 여자입니다. 일명 관종이라고 하죠. 결혼 전부터 반반한 얼굴과 몸매로 남자들에게 꽤나 인기가 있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저도 그런 모습에 반해서 결혼을 한 것도 맞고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와이프는 요즘 유행하는 인스타에 빠져서 살림과 육아는 뒷전이고 하루 종일 셀카를 찍어대고 일거수일투족 모든 일들을 매일 촬영하고 올리고 반복하는 것이 지나칠 정도로 하루 일과가 되어버렸습니다. 돌쟁이 아기가 보채는데도 안아주기는커녕 본인이 만든 음식의 데코를 꾸미고 셀프 사진을 찍기에 바쁩니다. 그리고 허구한 날 이쁜 그릇과 주방 도구가 있어야 된다며 일주일에 네다섯 번은 꼭 백화점에 가서 비싼 브랜드만을 찾아 사재끼고 점심때가 되면 유명 레스토랑이나 고급진 카페만을 찾아다니며 본인이 우아하게 커피를 마시는 사진이나 어디서 빌린 건지 대여를 했는지도 모를 명품 가방을 올려놓고 사진을 찍기도 하더군요. 전 와이프가 본인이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척을 하며 허세를 가장한 관종의 증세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다 와이프랑 외식을 하러 가도 주문 나온 음식을 먹기까지는 몇 단계를 거쳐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스타가 나오면 전체 사진 한 샷, 제가 파스타를 포크로 찍어서 올리는 한 샷, 와인잔을 부딪히며 마시는 한 샷까지 지겹도록 사진을 찍어대는 통에 와이프랑 외식하는 것도 이젠 내키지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보통 학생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이런 에스엔에스를 좋아하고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인스타는 나이와는 상관이 없나 봅니다. 꼭 이런 것들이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지만 아기를 키우는 엄마가 열일 제쳐두고 거기에만 푹 빠져서 사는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보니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 같습니다. 돌쟁이 딸이 신생아였을 때도 와이프는 새벽에 모유 수유는커녕 그냥 분유로 대충 데워서 먹인 뒤 눕혀놓고 휴대폰을 끼고 산 여자입니다. 새벽에 자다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 보면 와이프는 귀신도 아니고 거실에 불을 켜놓고 책상에 앉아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들을 뽀샵하고 편집하고 좋아요 등을 연신 눌러대가면서 밤에 잠도 자지 않고 올빼미족 생활을 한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참다 못해 한번 잔소리를 하면 와이프는 유일한 취미인데 방해를 한다고 제게 오히려 큰 소리를 칩니다. 그래서 이제 반포기 상태고 퇴근하고 돌아오면 제가 모든 살림과 육아를 도맡아서 하고 있는 신세가 되었지요. 얼마 전까지는 와이프가 음식 사진 등을 열심히 촬영했는데 최근에 들어와서는 일명 집에서 운동하는 홈 트레이닝 사진을 찍어 올리는 것 같았습니다. 출산하고도 몸매 관리는 워낙에 철저하게 해온 여자예요. 살이 찐 편도 아닌데 갑자기 운동하는 모습을 찍겠다고 평상시에 입지도 않던 타이트한 레깅스에 배꼽이 다 보이는 숏 크롭티에 가슴이 반쯤 노출되어 있는 트레이닝복을 입고 셀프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돌쟁이 딸아이가 안아달라고 보채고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촬영하고 있는 모습에 너무도 화가 나서 카메라를 꺼버렸습니다. 그날 결국 와이프와 처음으로 밤새도록 싸웠습니다. 저도 결국 폭발하고 만 거였죠. 다음날 와이프는 제게 말 한마디 없이 딸아이를 친정에 맡겨둔 채 잠수를 타버렸습니다. 장모님께서는 하루는 봐줄 테니 다음날은 퇴근하는 길에 딸아이를 데리고 가라고 하시더군요. 전 속으로 이 여자가 도대체 바람이 난 건지 이러는 행동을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근무하는 내내 와이프에게 전화를 해댔지만 역시 받지 않았습니다. 딸아이를 장모님 댁에서 데리고 온 날 와이프의 인스타에 들어가 봤습니다. 계속 사진들은 업데이트가 돼 있었고 이제는 집이 아닌 헬스클럽에서 라이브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곳은 제가 몇 달 전부터 다니던 집 앞에 있는 헬스장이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도 민망한 그런 야한 옷을 입고 라이브까지 하고 있다니 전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실시간 댓글로 올라오는 채팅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음담 패설부터 야한 농담까지 뒤섞여서 차마 눈 뜨고 지켜볼 수가 없을 정도로 수위가 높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와이프의 관종기는 병적인 단계를 넘어서 정말 치료를 해야 할 정도로 심각해 보였습니다. 저는 라이브 영상을 끄고 딸아이를 안고 그 헬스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 와이프를 보고만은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늦은 시간 방송이라 그런지 남자들도 많이 접속돼 있었고 헬스클럽 이름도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이러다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얼른 가보았습니다.
헬스장엔 불이 훤히 켜져 있었고 와이프는 역시 예상대로 야한 옷을 입고 카메라 앞에서 운동을 하며 실시간 라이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셀카가 아닌 앞에서 카메라로 찍어주고 있던 남자가 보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예전에 저를 피티 해주시던 건장하고 젊은 헬스 트레이너였습니다. 그 늦은 시간 헬스클럽엔 와이프 혼자가 있었던 게 아니었던 거였죠. 전 너무 놀라 당장 센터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했지만 아기를 안은 채 차마 용기가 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유리문 너머로 이 두 년놈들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 트레이너는 와이프에게 자세를 봐준다며 너무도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해댔고 서로 웃고 떠들며 뭔가를 속닥거리기도 하고 장난을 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연인 사이 같아 보였던 거였죠. 저는 지켜보는 내내 너무도 화가 났고 일단 그런 모습들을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 와이프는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그 둘은 헬스장의 불을 모두 꺼버린 채 같이 사무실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어서 센터 문을 열고 사무실 문을 힘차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전 차마 볼 수 없는 광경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와이프는 옷을 모두 벗은 채로 샤워실에 들어가 씻고 있었고 그 미친 트레이너는 옷을 벗은 채로 와인잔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도 기가 막혀 전 그놈이 따르던 와인잔을 집어들고 문을 향해 세게 던져버렸습니다. 와장창 유리컵이 깨졌고 그 소리에 놀란 딸아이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땐 저도 돌았는지 딸아이 생각을 미처 하지 못했었던 거였죠. 당황한 그 트레이너 놈은 저를 향해 고객님이 이 시간에 웬일이냐고 되려 묻더군요. 제가 와이프의 남편이란 사실은 모르고 있었던 모양이었습니다. 유리잔이 깨진 소리에 놀란 와이프는 씻다 말고 황급하게 문을 열고 나왔고 저를 보는 순간 식겁했는지 수건으로 온몸을 가리며 여보! 라고 말하더군요. 전 아무 말 없이 와이프를 한참을 노려본 뒤 우는 딸아이를 달래며 그곳을 나와버렸습니다. 너무도 억장이 무너지고 와이프에 대한 배신감은 정말 이루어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와이프는 몇 분 뒤 집으로 돌아왔고 한마디 말도 없이 작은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전 지금 당장 와이프 얼굴을 보면 대형 사고를 칠 것 같아서 놀란 딸아이를 방에서 재우고 거실에서 밤새도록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날 와이프는 제게 와서 미안하다며 그 트레이너와는 출산하고 난 후부터 에스엔에스를 서로 팔로우하다 운동을 시작하면서 친해졌다고 말을 하더군요. 그리고 그 뒤로 지속적인 만남을 가져왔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정말 따귀 한 대를 갈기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꾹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전 변호사를 찾아가 정황 설명을 하고 와이프의 외도 사실을 말했고 이혼 절차를 상담을 받았습니다. 만약 와이프와 이혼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행동을 용서하고 없던 일로 생각하며 평생을 살아야 할 텐데 과연 제가 그럴 수 있을지 솔직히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딸아이를 생각하면 또 쉽게 이혼을 결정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미치겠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꿔왔는데 결국 실패를 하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와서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살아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삶이네요. 여러분, 제가 어찌하면 좋을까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푸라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